자, 안녕하세요. 장용석입니다. 오늘은 좀 짧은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해요. 포르쉐 카이엔인데 여기 보시면 요 라이트가 습기가 차 있어요. 지금 요거 때문에 발라스터에 손상이 왔었고, 이 발라스터에 손상이 와서 일단은 발라스터를 탈거해야 되는데 라이트를 탈거하려면 쉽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이 차는 생각보다 굉장히 라이트 탈거하기가 쉬워요. 제가 라이트를 탈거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은 거예요. 지금 포르쉐 카이엔의 엔진룸을 보고 계시고, 준비물은 일자 드라이버 하나, 그리고 요 구 밀리미터짜리 육각 렌치, 스피드 핸들 또는 뭐 이 육각 렌치를 돌려줄 수 있는 연장이면 돼요. 자, 이렇게 커버들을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요렇게 생긴 커버가 있어요. 요 캡을 뚜껑을 따요. 따면 이 안에 뭐가 보이냐면, 자, 저 안에 초점이 잘 안 잡혀요. 자, 라이트를 한번 비춰보고, 저 안에 보면 저 육각 렌치가 보여요. 육각 렌치 옆에 막대기가 보이고, 저 자리에 아까 준비한 요 구 밀리미터 육각 요 녀석을 안에다가 삽입, 그리고 이쪽으로 제끼는 거예요. 이렇게 요건 잠김, 요건 열림, 잠김, 열림, 잠김, 열림, 잠김, 열림이에요. 열림으로 해놓고 탈거를 해주면 돼요. 그냥 쑥 커넥터만 꼽으면 탈거 완료예요. 이렇게 탈거 완료가 돼요. 자, 안에서 육각을 움직였을 때 요거, 요것이 라이트를 딱 당겨서 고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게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해서 이 안쪽에서 이 레바를 작동시키면서 라이트를 탈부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포르쉐 같은 경우는 라이트의 탈부착이 굉장히 쉽게 만들어져 있어요. 안 그러면 반발을 띄고 해도 자세가 잘 안 나오게 돼요. 자, 요거는 왜 탈거를 했냐면 발라스터가 죽은 것 같아요. 이게 왜 그랬는지 안에 습기가 잔뜩 차 있고 이 습기로 인해서 발라스터가 젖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탈거하는 거예요. 자, 발라스터는 이렇게 생긴 부품이 발라스터예요. 요거는 한번 탈거를 한번 제가 해볼게요.
대부분이 습기가 찬 라이트의 경우에는 라이트의 전구의 문제보다는 라이트 안에 습기로 인해서 수분이 차서 발라스터를 쇼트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그리고 현재 이 차량의 경우는 라이트 벌브를 바로 전에 바꾸셨다고 하는 걸로 봐서는 이 카바가 없어 가지고 바꾸면서 카바를 새로 바꾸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이상의 수분은 들어가지 않는데 문제는 이미 들어간 수분이 문제겠죠. 자, 자, 탈거된 발라스터를 보면 안에 부식이 된 흔적이 있고요. 이렇게 이 단자도 이미 부식이 돼 있어요. 아, 문제는 이 발라스터 하나가 백만 원이 넘네요. 음, 아무튼 오늘은 라이트를 탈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 본 거예요. 장착은 분해의 역순인 거 아시죠? 일단은 발라스터를 구할 때까지는 장착을 해놔야죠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